선생님 잘못 끊었어요. 이제 말죠. 자, 이제 피자, 여기 오면 피자를 준다고 하니까. 근데 너가 피가 없다. 너가 피가 없다 했구나. 그래. 먹어. 왜 안 먹어? 왜 안 먹었냐고. 아, 먹었네. 여기 오면 피자 가게다. 일단 여기 틀을 이렇게 해놓고. 아, 왜 또 왔냐고. 나 지금 피자 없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저희 봤어요. 아, 방금 저번 영상에 그 시작하자마자, 아니 시작은 아니고 그 거기에 로비 있죠. 거기에 그 식당 있죠. 거기에 들어가서 얘랑 같이 있었는데 얘랑 이 춤 추고 있었어요. 아, 뭐하냐고. 일단 저는 살인자 추가래요. 뭔가 아, 저 아까 이 춤 추고 있었어요. 아, 죄송. 합니다. 이따가 제가 제 책상 정리하면 근데 그러면 이거 끊어야 돼. 와인바인 해야 돼. 안녕, 내가 다시 왔다. 근데 왜 얘는 나를 또 엉덩이를 움직이더니? 갑자기? 응. 얘가 순이야. 나 알려 플레이어 헤드.
아, 일단 방금 순간이동 한 거 맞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자 던져 드린다고. 아이고, 안 멈춰. 아이고, 죽어야 돼. 멈췄어. 피자 던져! 피자 던지라고. 왜 다 멈췄어? 아, 저 맨 앞에 있네요. 일단 다음 영상에. 안녕하세요. 저 책상 공개하러 왔습니다. 볼게요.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안녕하세요. 이거 저가 묶은 거예요. 저번 영상에 제가 책상 보여준다고 했는데, 자, 이거 좋은 거예요. 이거 제가 혼자서 만든 거야. 이 시계 제가 맨날 친구한테 전화하거든요. 이거 전원이 꺼져 있네. 이거 제가 교회 다니는 분들은 하트 5개 보내주실 거예요. 이거 어때요? 좋은 거예요. 제가 맨날 새벽 기도 가거든요. 일단 이거 아시죠? 이거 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물 뿌리지. 뿌려볼까요? 진짜 뿌렸어요. 비가 오고 있어. 비가 오나봐. 집으로 빨리 뛰어왔어요. 다 와서 그런지 빨리 안 씻어. 예. 빨리 안 씻어. 예, 씻을게요. 그래, 이래야지 씻어야지. 일단 얘는 여기다가 두고 이걸로 불리면 다 씻은 거예요. 그리고 옷 갈아입을게요. 아, 잠깐만, 얘 아직 안 씻었죠? 아, 저 얘는 씻고 올게요. 안녕.
옷 벗어 빨리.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나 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씻고 있거든요. 2시간 뒤. 아, 빨리 안 입어! 빨리 입으라고! 입어! 입어! 두두두두두. 예쁘군. 공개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머리 좀 깔끔하게 하고 와야 돼. 오늘 언니 만나러 가는데. 아, 진짜 피터 어디 갔어? 나 바닥에 있었군. 아, 1분 남았어, 1분. 아우. 방금 가위를 실수로 떨어뜨렸어. 다시 씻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쁘게 씻었네. 일단, 야, 아이스크림 좋아해. 이거 옷 어때요? 이거 저희 엄마가 만들었어요. 아까 방금 그 핑크 옷이랑 이 하늘색 옷 있죠, 이거. 그것도 엄마가 만들었어요. 이거요. 특히 잘 만들었어요. 일단 오늘 얘는 여기에 있어요. 오늘 얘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오늘 학교도 방학인 여러분들은 방학인 사람들은 그 댓글에다가 하트를 2개 해주세요. 아니면 방학이야 라고 보내주세요. 일단 왜 끊었는지 알죠? 다시 시작할까? 말까? 어? 보내줘? 해줘? 알겠어. 일단 방금 일부러 끊었어요.
근데 로블록스 하죠? 하는, 당연히 할 것 같은데. 넘어질 것 같은데. 나 포카 있어요, 포카? 저 포카가 아끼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거 친구가 새해 잘 보내 하고 줬거든요. 근데 그거 제가 받고 충격받아서 울었어. 그래가지고 그 새해 포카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줘. 아, 왜 이렇게 없어? 아, 이거 너무 작다. 아, 원래 성경 포카에다가 쓰는 건데 준비 다 했어요. 다다다다 다다다다다.